안녕하세요, 은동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교환 후기를 찍어보도록 할 건데, 이거는 히히 언니랑 했었나? 아마 그랬을 거예요. 네, 이 언니랑은 제가 반모를 했고요. 이 언니는 이제 우편으로 보내줘서 오늘 왔어요. 이렇게 대전 점링동에서 살고 있고요. 이렇게 우편으로 630원에 해주셨어요. 네, 그러면 이제 여기에 뭐 굿즈 같은 것도 해놓고, 여기 마테로, 여기는 주소와 저 이름, 저 전봉 같은 게 있고요. 우편 번호랑 이렇게 이런 걸로 마무리 해주셨어요. 마테컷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엑소 굿즈로 해주셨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안전배송 통으로 마감해주셨어요. 잘 떼고 싶었는데 이런, 이미 잘못된 것 같아요. 네, 그래도 뗐습니다. 이렇게 됐지만요. 네, 이거 안 뗄래요. <laughs> 그냥 짜증나. 이렇게 있고, 자, 안전배송 도무송 모셔놓고 이렇게 했어요. 자, 두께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. 네, 한번 뜯어볼게요. 혹시야 이렇게 있고요. 우와. <laughs> 오, 안전배송 도무송이 이렇게 들어있네요. 마지막에 막 넣어주신 것 같아요. 네, 그래도 감사하고요. 일단 이렇게 안전배송 도무송이 있습니다. 자, 이런 A4 크기에 이렇게 있는 건데, 네, 여기에 저 깜빡하고 못 볼 뻔했네요. 이렇게 손편지 있어요. 네, 이렇게 손편지 입고 왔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자, 가장 눈에 보이는 거 <laughs> 새콤달콤 새 거가 왔어요. 파인애플 맛인가? 레모네이드 맛이네요. 네, 이걸 통째로 보내주시다니 제 사랑 먹거리 정말 감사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메모지 세트가 왔어요. 우와, 이쁘다. 헛. 자, 이 마테컷은 제가 살려 했지만 못 살리겠네요. 네, <clears throat> 이렇게 메모지 이쁜 OPP 봉투에 왔어요. 왜 이리 안 떼지죠? 정말 접착력이 강한 OPP 봉투인 것 같아요. <laughs> 이렇게 메모지가 이 문구, 이 무늬 이렇게 총 6장이 들어있어요.
그 다음에는 여기 체크리스트가 있었네요. 뭐죠? 이건 뭘까요? 쿠폰이 왔어요. 과연 두근두근. 후! 왜 이래 세? 마트컷이 진짜 세요. 접착력이 강해. 일장 모으면 소소림봉이 온다 하네요. 네, 한 개 모았어요. 자, 일단은 숟갈, 목걸이, 굿즈, 메모지, 덤. 숟갈이 뭘까요? 일단 하면 알겠죠? 네, 이쁜 끈? 이거 끈이었어요? 스티커 아니었나요? 스티커인데 왜 끈이라 돼 있지? 왜 끈이라 돼 있을까요? 네, 어쨌든 잘 쓰도록 할게요. 저 이런 거 처음 받아봐요. <laughs> 네. 자, 그 다음은 목걸이 왔어요. 내 사랑. 두 봉지나 보내주셨네요. 밀크 칼슘이랑 이거 초콜릿인가? 다 녹은 것 같은데 아닌가? 모르겠어요. 어쨌든 이런 게 많이 왔어요. 두 개 이렇게 주셨고요. 계속 휴대폰이 내려가네요. 자, 그 다음에는 덤, 우와! <laughs> 덤을 맨 마지막에 소개해야겠죠? 네, 이거 스푼이 엄청나게 많이 왔어요. 흑! 떼죠! 헉! 됐습니다. 네, 숟가락. 아, 이게 숟갈이구나. 이걸 말하는 거였군요. 네, 이렇게 스푼 3개를 주셨어요. 그 다음에 엑소 굿즈. 아, 맞아요. 이거 저가 달라 했어요. 저 엑소 팬이라서. <gasps> 우와, 인스 이런 것도 왔어요. 이거 도안상 저 혼자 보도록 할게요. 네, 진짜 제가 갖고 싶어하는 굿즈만 진짜 많이 주셨고요. 두께도 진짜 어마어마해요. 엑소 좋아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덤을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우와, 얘도 덤송인 것 같은데?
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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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덤. 우와, 이렇게 이쁜 글씨 스티커를 주셨어요. 노답치고인. <laughs> 마음에 드는데요? 네, 이거는 또 이런 Don't worry, be happy 이런 도무송을 주셨어요. 도무송이 진짜 커요. 보실래요? <laughs> 크기 차이 봐. <laughs> 네, 어쨌든 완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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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짱 푸짐하게 왔습니다. 체크리스트 지금 네, 지금 할게요. 전부 다 왔어요. 네, 완전 사랑해요. 죄송합니다. 오글거렸죠? 네, 이상으로 히히 언니랑 교환후기 마치도록 할게요. 빠이빠이.